모기와의 전쟁이구나. 아빠가 모기는 지나가면서 보이는 건 다 내쫓아줄게. 이야, 이제 혼자서도 잘 오른다, 하은이. 응. 우와, 혼자서 잘 올랐다, 이제. 어, 올라가봐. 너무 높죠? 아빠 손잡고. 영. 어려워? 그럼 여기는 아빠 손잡고 영차. 그렇지. 응, 가봐. 아빠가 모기 잡아줄게. 모기 찾고 있어, 아빠가. 나쁜 모기. 하은이 지금 팔에 5방 물렸지? 응. 응. 미끄럼틀. 들어가 볼까, 아빠랑? 들어오세요. 가볼까? 영차, 영차.